같은 장르로서 친한데 혹시 유찬 무용수는 어떻게 친해지신 거죠?
아, 이걸 또 언급해야 되나? 여러분, 메가스테이지 더블 캐스팅 기억하시나요? 어, 아, 아픈 손가락인데 그때 당시에 저와 혁중이 형도 라이벌이었고 진호 형과 혁중이 형도 방송 초반에 라이벌 구도가 있다 보니까 원래 싸우다가 다 친해지는 거 아시죠? 네, 그렇게 투닥투닥 되다가 스카이캐슬이라는 미션을 통해서 만나게 되면서 이렇게 친해진 것 같아요. 아, 잠깐만. 스카이캐슬 하니까 생각난 건데 우리 메인 주역 안무에 이렇게 다리를 찢는 안무가 있었는데 두 분이 꽤나 잘하시더라고요. 여러분 보고 싶으신가요? 한번 뽐내보세요, 두 분 다.
아, 근데 점점 느시네요, 다리 드는 게.
네, 제가 많이 어, 네.
괜찮았어요?
오늘은 앞을 한번 찢어보겠습니다.
오. 사실 현대무용 하면 또 플로어죠. 전 플로어에서 또 다리 찢기를 쫙 찍고 사이드.
반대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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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다음 무대 준비해야 되니까 다음 무대 사실 윤혁중 무용사가 준비를 해야 돼서 이제 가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. 가시기 전에 관객분들께 짧게 인사 한마디.
네, 앞으로 남은 무대 열심히 응원과 함성 부탁드리고요. 저희 이제 식스피엠 특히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